자,
오.
하루가 힘들어서 일주일이 힘들고 일주일이 힘들어서 한 달이 힘들고 한 달이 힘들어서 일 년이 힘들어. <laughs> 명절 때는 원래 해오던 그 습관과 또 지금 어, 주변의 가족들 때문에 또 해야만 돼요. 그래서 집안일이 너무나 바빠요. 어떤 때는 한 번 일어서서 이렇게 네 시간, 다섯 시간 앉아본 적이 없어요, 집안에서.
어머나, 그래도 박현빈 씨 결혼했잖아요.
네, 맞아요.
며느리 조금 시.
안 와요. 절대 안 와요. 아, 오지 말라 그러죠, 제가요. 오면 발에 걸려요.
빨리 다음 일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주가 제가 넷이 됐거든요. 근데 저희 부모님은 바로 위에 계시고 현빈이는 바로 옆동 바로 앞에. 이렇게.
아이고,
아, 너무 아, 너무 가까워도 문제인데.
예.
<laughs> 너무
일이 많으시죠.
문제가 아주 크죠.
가까운데. 응.
근데 아이들이 할머니, 할머니 지금 어디에요? 할머니랑 놀고 싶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무릎 보호대, 양쪽 손목 보호대, 그다음에 양말도 좀 두꺼운 거 이렇게 신으면서 각오를 딱 하죠.
아, 못 진짜.
저녁 타임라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녁에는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아무리 기계들이 좋아도 분류는 또 내 손으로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돌리고.
음.
형님, 저 만송이는 저녁에 집에 오면 할 일이 엄청나게 많은 게 눈에 보이잖아요.
음.
그냥 한없이 앉아서 티비를 보면서 또 그 속에서 아, 저런 또 활동도 있구나, 저런 생활도 있구나.
소파에서 쉬신다는 거죠?
소파에서 쉬다 보면 거기서 또 나도 모르게 바닥으로 내려와서 소파에 기대가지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아이고, 우리 남편이랑 똑같으세요. 아니, 뭐 소파 있는데 왜 바닥에서 앉아요?
그게 그게 편한 게 있어요, 언니.
네. 오늘 그게 너무 편한 거예요.
네, 그게 뭔가 내려가게 돼.
소파 밑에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탁 기대고 있으면 만사 내 세상이야.
관절을 어떻게 사용하시는가를 우리가 이렇게 알아봤는데 슬쩍 봤는데도 이렇게 두 주치의분들이 지금 체크를 잔뜩 해놓으셨어요. 걱정스러운 눈빛을 하시면서.
아니, 혹시 그러면 두 분 일상생활에서 어떤 부분들이 가장 좀 문제가 되는 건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습니까?
그 두 분이 관절 건강을 위해서 당장 고쳐야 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근데 우리가 보통 어, 생활 습관만 바로 잡아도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각인을 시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네네.
자, 우리 먼저 정성은 씨의 관절 문제는요. 자, 어머니 첫 번째 양반다리입니다.
형님.
양반다리.
네, 조금 더 놀아줘야 돼.
손주들이랑 사실 아이들은 바닥에 무조건 다 펼쳐요.
맞아요.
저희 집 아이들도 숙제를 하려고 그래서 숙제 그러면은 숙제를 가지고 나와서 거실에다가 다 펼쳐서 하거든요.
네, 맞아요. 바닥에.
그러니까 아이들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아이들을 매일 봐주시다 보니까 그 바닥에서 같이 쭈그리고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생활을 하시니까.
어. 음, 음.
축구를 비롯해서 축구,
어머.
축구요?
활쏘기 가만히 앉아서 하는 거는 그냥 소파에서 앉았으면 하면 좋은데 꼭 애들은 바닥에 앉더라고요. 애들이
어, 어.
그럼요.
보드게임 할 때는
맞아, 맞아요.
어, 네.
바닥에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장난감 다 이렇게 널브러 놓고.
할머니는 여기서 하면 안 되겠다. 할머니도 내려와야죠.
어. 그리고 자기네들이 일어서서 할 땐 또 할머니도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친구들이.
네.
그러니까 어, 그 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제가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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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래서 몸으로 놀아주다 보니까 만나는 순간부터 Oh my baby 막 이러면서 어.
어머, 같이 그렇게 하세요?
<laughs> 놀아주니까.
되게 좀 신기한 게, 그러니까 저희, 저희도 할머니랑 같이 이제 애기들이 놀잖아요, 러시아에서는. 근데 애기들은 그래도 바닥에서 놀 수는 있는데 웬만하면 소파 위로 올라가거나, 이제 저희는 좌식 문화가 아니니까 할머니들이 놀아주셔도 어디 책상 같은 데서 놀아주거나 소파 위에서 놀아주거나 좀 푹신한 데 이제 있다 보니 저렇게 할머니가 바닥에 앉아 계실 일은 거의 없으시긴 하거든요.
바닥에 양반다리를 해서 다리를 이렇게 굽히고 앉게 되면요. 자, 무릎이 구부리면 구부릴수록 무릎 관절에는 이렇게 부하, 자극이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모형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아.
자, 이게 윗다리뼈고 아랫다리뼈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무릎 앞쪽에 있는 슬개골을 이렇게 젖히고 나면요. 이렇게 무릎 관절에는 연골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양반다리를 일단 하게 되면 이렇게 되면서 요 사이 연골들이 압박을 받게 되겠죠.
음.
백삼십 도 이상으로 굽혀지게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계속 자극이 되면 어머니들 그 작은 신발에 발을 계속 끼워놓으면 그 뒤꿈치 어떻게 됩니까?
아유, 어,
빠지죠.
까지죠.
빠지고 아프죠.
맞아요.
근데 그걸 계속 신발을 안 바꾸고 똑같이 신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똑같이 연골이 계속 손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윗다리뼈와 아랫다리뼈의 연골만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시네마 사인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영화관 가서 오랫동안 이렇게 구부리고 앉아 일어설 때 아이고 아이고 이제 그런 식으로 연골이 자극이 계속 되기 때문에 우리 좌식 생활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사실 이제 어르신들의 뼈 건강의 위험 요소가요, 빙판보다도 아이들입니다. 자꾸 놀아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골절도 많이 생기고요. 그다음에 척추나 무릎 관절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우리 아들한테 한마디 해야 되겠어요.
음. 네, 지금 하세요. 카메라 보고.
형님 좀 할까요?
네, 지금 하세요.
형님 한 말씀 형민아, 어, 잘 들어라. 뭐 육퇴 완벽한 마누라한테만 얘기하지 말고, 응? 자기 마누라 육퇴 시킨다고.
아우,
아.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감동이 아니고 감동이다.